우리 이제 윤석열 후보 말씀을 좀 이어가겠습니다. 그래도 뭐 선거에서 가장 중요한 사람은 후보시잖아요, 그죠? 우리 이준석 대표께서 후보하고 선거와 관련돼서 가장 많은 말씀을 나누고 계시고 또 지금 뭐 자주 만나시기도 하고 잘 아시기도 하고 그럴 텐데 이준석 대표께서 보신 우리 후보 어떤 사람인지 어떻게 느끼시는지 좀 여쭤보겠습니다. 예.
<laughs> 후보를 제가 처음 만난 게 그 7월 초였습니다. 작년 7월 초에 후보가 이제 우리 당에 입당할지 여부를 고민하고 있을 때 저를 이제 같이 보게 되었는데, 제가 후보에 대한 첫인상은 그랬습니다. 아, 이분 굉장히 말이 많구나. 말이 많다는 것이 뭐 비하적인 표현이 아니라 그 검사 출신들을 보면은 굉장히 좁게 이제 깊게 이제 이해하고 계신 분들이 많더라고요. 세상에 대해 가지고 여러 사안에 대해 가지고. 근데 우리 후보는 정말 여러 가지 뭐 철학적인 어떤 고민이나 이런 게 많은 후보구나 이런 생각했습니다. 그래가지고 제가 만나서 얘기해 보면은 참 본인이 그때 7월 초에 그 자기 나름대로 이제 그 공무원 생활을 26년 동안 한 다음에 정치라는 큰 도전을 하기 전이라 그러면은 굉장히 머릿속이 복잡했을 겁니다. 내가 당에 들어가야 되느냐, 대선 출마를 어떻게 해야 되느냐부터 고민이 많았을 거거든요. 그런데 그날 저희 첫 만남에서 오히려 거기에 대해서 후보가 서두르는 모습을 보여주지 않았습니다. 예. 사람 대 사람으로서 서로 알아가는 것을 먼저 우선시하고 그런 모습이 참 인상적이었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보통은 당대표를 만나고 싶어하는 사람의 대다수는 만나서 뭐 밥을 먹든지 아니면 자리에 앉자마자 자기가 관심 갖는 사안을 먼저 얘기합니다. 예, 그래가지고 이번에 선거 나가려는데 도와주십시오. 뭐 어떻게 해야 됩니까? 뭐 이런 것도 뭐 사람 추천해 주십시오. 뭐 이런 거 다 하거든요. 근데 우리 후보는 그게 아니었습니다. 어떻게 하면 본인이 대한민국을 바꿀 수 있을까에 대한 철학적 고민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되게 두드러졌기 때문에 저는 굉장히 특이한 사람이다. 이 와중에서도 자신이 굉장히 다급할 시점에서도 큰 틀을 보는구나 이런 생각을 해서 지도자의 그런 어떤 자격이 있다라는 생각을 제 나름대로 하게 됐고요. 그 다음에도 저랑 후보랑 이제 후보도 정치 처음 하다 보니까 굉장히 많은 정치 주변에 이제 하시는 분들 조언을 들어가지고 여러 얘기를 들을 텐데 후보가 고민이 많았겠죠. 그래서 그 후보 옆에 있는 사람들과 제 생각이 좀 달랐을 때도 보면은 후보랑 저랑 만나서 이야기하면은 다 풀립니다. 왜냐하면 후보가 항상 합리적으로 설득이 가능한 상대이기 때문에 저희는 그렇게 대화를 하는 것이고, 저도 지금까지 정치 지도자 많은 분들이랑 일해봤거든요. 저도 당 대표를 제가 같이 일해본 분이 여러분이고 또 그 대선 후보 여러분들과도 제가 일해보고 이렇게 했거든요. 그런데 그분들이 생각보다 잘 안 바뀝니다. 네, 본인의 생각이라는 것이 대통령 후보나 대표 정도의 위치에 올라가신 분 정도면은 굉장히 정치적으로 본인도 숙련된 분이고 하기 때문에 젊은 사람이 얘기한다고 생각을 잘 안 바꾸거든요. 그런데 이번에 윤 후보는 제가 한 가지를 확실히 보증해드릴 수 있습니다. 윤 후보는 아마 처음 하는 행보들이 미숙할 수는 있습니다. 그래서 한 번쯤은 윤 후보가 하는 행보 중에서 미숙해서 비판받을 때도 있고 또 그리고 실수할 때도 있을 겁니다. 근데 제가 여러분은 단 한 가지 확실히 말씀드리는 거는 우리 윤 후보는 똑같은 실수 반복하는 사람 아닙니다. 한 번 실수하면은 그 다음엔 절대 실수하지 않는 사람입니다. 그건 제가 보증해드리겠습니다. 예.
예, 저도 후보를 몇 번 뵀는데 말씀 많은 거 그 사실이고요. 예. 그 말씀이 많다 보니까 되게 인간적으로 느껴져요. 이 동물 강아지, 고양이 좋아하고 그러는 거 봐도 굉장히 인간적인 분 아닌가 싶습니다. 아까 이제 말씀 얘기를 했는데 그렇게 말씀 많이 하다 보니까 이제 실언 같은 게 나오는 거예요. 그냥 평상시에 편안하게 이야기했던 것이 언론 같은 데에 앞뒤 다 자르고 하면 굉장히 뭐 문제가 있는 것처럼 그렇게 보도도 되고, 그래서 뭐 이 후보가 좀 무슨 뭐 예를 들어서 국정 운영 능력이 없다든지 자격이 안 된다든지 이렇게 공격도 당하는 경우가 많이 있었는데, 하여튼 그쪽 사람들은 어떻게든지 트집을 잡잖아요. 그리고 앞뒤 다 자르고 막 한 곳만 계속 때리면 진짜 그게 사실인 것 같기도 하고 또 당하는 우리가 보면 많이 아프기도 하고 그런데, 우리 이준석 대표님 보시기에 윤석열 후보의 정치인 윤석열 또는 국정 운영 능력 이런 것들은 어떻게 평가하시나요? 예.
저도 당대표 해보면요, 많은 분들이 와서 여러 가지 좋은 제안을 많이 합니다. 다 뭐 들어와서 이제 뭐 보고서도 있고 보면은 A, B, C 얘기하면 A, B, C 다 틀린 말이 없어요. 네, A, B, C 다 맞는 말인데 당대표가 A냐 B냐 C냐 중에 선택해야 되는 상황이 굉장히 많다는 것이죠. 그리고 그 결과에 당대표는 책임을 져야 됩니다. 근데 그런 상황에서는 정말 핵심을 빨리 파악해가지고 선택을 하는 것이 중요한데, 우리 후보가 특수부 검사를 해서 그런지 모르겠지만은 뭔가 이렇게 보고가 올라가고 사람들이 이야기하면은 딱 핵심을 찔러가지고 이해하는 게 굉장히 뛰어납니다. 지난번에 우리 후보가 이재명 후보랑 TV 토론 붙을 때도 다들 보셨으면 알 겁니다. 이 대장동이라는 게 이제 너무 이제 얘기 많이 나와가지고 복잡해가지고 사람들이 뭐가 뭔지도 모르고 이렇게 하는 상황인데, 우리 후보가 이재명 후보가 막 자기 말기술로 이래저래 막 빼보려고 해도 딱 한마디 물어보잖아요. 당신은 대장동 관련해가지고 설계를 당신이 하지 않았다 그러고, 어떨 때는 당신이 설계했기 때문에 절반이라도 뭐 회수했다고 하고 공적으로. 도대체 당신은 어떤 쪽 얘기가 당신 진짜 얘기냐.
둘 모순이잖아요. 둘 다 성립할 수 없는 거잖아요. 하나는 자기가 설계했으니까 회수했다는 거고, 하나는 자기가 설계한 적 없으니까 책임이 없다는 것이고, 어떤 게 당신의 진짜 이야기냐. 이 한마디로 이재명 후보 그때 보면 제 판단으로 얼굴이 벌게져가지고 아무 말도 못하고 이제 토론 끝났다 이렇게 생각하거든요. 저는 <laughs> 그겁니다. 이게 그 잘게 잘게 이렇게 아는 척하고 잘게 잘게 이렇게 말기술 부리는 사람들은 결국에는 그렇게 후보같이 큰 줄기를 잡고 이끌어 나가는 사람을 당해내지 못합니다. 그래서 이 복잡한 사안을 간단하게 풀어가지고 핵심을 찌르는 능력, 그게 만약에 특수부 검사의, 그리고 특수부 검사 중에 최고 으뜸이었던 우리 후보의 능력이라고 한다면은, 저는 국정 운영에 있어가지고 굉장히 실타래처럼 얽힌 많은 이야기들, 이런 것들 풀어낼 수 있는 능력 가진 사람, 바로 저는 윤석열이라 생각합니다, 여러분.
예.
예.
<laughs> 예.